버드나무는 왕버들, 수양버들, 갯버들 등 오십여 개 종의 버드나무가 있습니다. 수질 정화 능력이 뛰어난 식물로 예전엔 홍수나 토사 유출 방지를 위하여 논둑이나 제방에 많이 심었는데요. 버드나무는 생명력이 강한 나무입니다. 한자로 버들 양자를 사용하는데 나무 목변에 바꿀 역자를 사용하지요. 그 뜻은 거꾸로 꽂아 놓아도 뿌리가 내리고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또한 은행나무처럼 자웅 이주인 것도 특징입니다. 그래서 봄에 버들씨 날리는 것이 싫으면 숯그루만 심으면 됩니다. 그리고 버드나무에 얽힌 태조 이성계와 강씨 부인의 설화가 전해지지요. 한방에서는 버드나무 껍질이나 잎이 해열 진통작용에 사용되며 페니실린과 아스피린 성분은 익히 알려져 있지요. 목재 또한 부드러워 요지로 사용하며 잇몸 보호, 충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